아, 끝나고 온다고. 아, 예. 아, 하던 거 해요. 만약에 만약에 Saturday Night 다 부르면 다음 거 뭐였어요? 아, 그냥 한 거예요? 아, 정해진 거예요? 그 다음 건 없고? 아, 그럼 그냥 제가 옷을 늦게 입었으면 세대가 한 번 더 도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김기범. 아하. 오케이. 네, 아주 굉장히 어, 그런 전형적인 앵콜과는 조금 다르게 뭐 작년 제 콘서트 뭐 오프닝이라고 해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Bad Love를 어, 그, 그 Bad Love의 또 인트로와 어, 댄스 브레이크를 보여드렸습니다. 앵콜로서는 또 나름 또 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또 뭔가 팝하고 이렇게 하늘하늘한 노래는 또 너 많이 불렀기 때문에 아까 앵콜로서 또 새로운 매력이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황연출님. 다시 오프닝하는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laughs> 아유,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 <laughs> 아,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전야제가 끝났고 이제 앵콜이 왔는데 Bad Love로 시작을 하고 어, 사실은 이제 마지막 곡만이 남아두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저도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곡이 굉장히 많으면 좋겠는데 이게 약간 좀 이렇게 순서상 어떻게 좀 조금 이렇게 앵콜이 좀 몰라요. 저는 저는 물론 열과 성을 다해서 Bad Love를 아주 그냥 뼈가 부셔져라 그냥 음, 그렇게 하는 편인데 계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지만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This Life를 아끼지 않고 This Life를 아까 전야제 <laughs> 마지막 곡으로 둔 이유도 어쨌거나 저는 지오에이티나 Proud가 마지막 곡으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곡 역시 콘서트 타이틀이랑 같은 어, Greatest of All Time 네, 들려드릴 건데 일단 그 전에 일단은 그 전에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 더 이상 얘기할 시간이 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재밌으셨는지요? 재밌으셨습니까? 네, 그렇다면 저는 저의 소임을 다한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훨씬 진짜 만나는 게 훨씬 이렇게 귀한 일이구나를 오늘 또 새삼 깨닫게 되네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께서도 또 응원법 외우느라 또 네, 급하게 외우신 분들도 몇 분 계실 텐데 너무 고생하셨고 또 콘서트라는 게 얼마나 이게 뭐 한 주에 한 번 찾아오는 행사도 아니고 네, 뭐 어떻게 찾아가야 하는지, 뭐 입어야 하는지, 뭐 들어야 하는지, 뭐 안에서 뭐 마실 수는 있는지, 먹을 수는 있는지, 마스크는 못 벗는 건지, 무슨 마스크 이상부터 허용되는 건지, 응원은 되는 건지, 우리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네, 이게 응원이 되는 게 차라리 다행이지만 빨리빨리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어, 더 자주, 더 자유롭게 네, 만날 수 있는 날이 더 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그만큼 정말 신경 써주셔서 오늘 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또 이 시간을 또 기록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일단 열심히 우리 수고해준 또 댄서분들과 일단 우리 같이 기록을, 어, 추억을 남기고 또 저랑도 또 따... <laughs> 어, 뭐야. 아니, 말을 해줘야지. 아니, 말, 아니, 말, 말을 해줘야지.
아니, 아니 뭐 보기에 귀여울 수 있지만 나는 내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러고 내내 있었던 거야? 아무튼 뭐 네, 이미 다 보여줬으니까 어쩔 수 없어. 네, 댄서분이랑 추억 한번 또 저랑 우리 샤이니월드랑 같이 따로 한번 이렇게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댄서분들 나와주시죠. 아쉽지만 여러분들 다 따라 불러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G O A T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너무 고마웠어요. 아 잠깐만, 노래 좀 노래 좀 <laughs> 너무 고마웠어. 이게 너무 짧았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나 너무 저 오늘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하루가 됐길 바래요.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다시 만날 그날 기약하면서 갈게요. 어, 나도 너무 사랑해. 고마워. 진짜 고마워. 너무 사랑해. 우리 조심히 가고 우리 다음에 볼 그날까지 꼭 어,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많길 바랄게요. 진심으로. 자, 그럼 마지막 곡으로 G O E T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